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이 이번 재보궐선거에서 참패하면서 텃밭인 호남 정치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전면적인 변화와 쇄신이 불가피해 정치 구도의 지각 변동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전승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이구 재보궐선거가 새누리당의 압승과 새정치연합의 최악의 참패로 끝났습니다. 특히 텃밭인 광주에서 새정치연합 후보가 야권 전면 쇄신을 내세운 천정배 후보에게 참패를 당했습니다. 야권의 전통적인 지지기반인 호남에서 새정치연합에게 민심이 탄핵에 가까운 레드카드를 꺼내든 결과입니다. 변화와 쇄신 없이 지역주의에 기댄 냉엄한 민심 위반의 현주소가 확인된 것입니다. 당의 뿌리인 호남에서조차 새정치연합이 치명상을 입으면서 호남발 야권 정계 개편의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제 새정치연합이 아닌 새로운 어떤 대안을 어, 국민들은 찾을 것이고요. 어, 어느 정도 새정치연합이 그런 어, 대안 요구를 겸허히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어, 내년 총선의 흐름이 결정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지난해 칠삼공 보궐선거에서 새누리당 이정현 후보를 선택한 동부권에서는 지역 정가가 더욱 술렁이고 있습니다. 야권 재편 없이는 내년 총선에서 정치 기반 자체가 완전 몰락할 수밖에 없다는 위기감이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바닥을 쳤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새롭게 변화하고 쇄신하지 않으면 정말 이제 에, 그동안의 에, 야당은 이제 괴멸하는 그런 수준으로 갈 것이라고 하는 위기의식이 팽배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텅 빈 박람회장과 삼 위로 추락한 광양 컨테이너 부두를 보면서 손도 쓰지 못하는 야권에 뭘 기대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지역주의 굴레에서 벗어나 지역 발전을 이끌 제대로 된 인물을 뽑겠다는 게 밑바닥에 깔려있는 민심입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야권 전면 쇄신과 대대적인 호남 물갈이론에 거센 파고가 몰아칠 호남 정치, 호남 신당론까지 제기되면서 호남 정치의 지형을 바꾸는 빅뱅으로 이어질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전승우입니다.
비자금 조성과 횡령 혐의 등으로 구속 기소된 중흥건설 이모 부사장에 대한 첫 공판이 어제 광주지법 순천지원에서 열렸습니다. 어제 공판에서 이 부사장 측 변호인은 비자금을 조성한 것은 인정하지만 불법적으로 사용하지 않았으며 비자금 백육십이억 가운데 일부는 임원들의 세금 대납에 사용했고 나머지는 현장 관리비로 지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검찰은 중흥건설 비자금 사건과 관련해 정원주 사장 등 관련자들의 혐의가 확인돼 조만간 기소할 예정이라며 공범들과 함께 재판을 진행하자고 말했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순천만정원에서 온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다양한 공연이 펼쳐집니다. 순천시는 오늘부터 순천만정원에서 미니 화분을 만드는 정원 원예교실과 이색 비눗방울 체험, 재미있는 풍선 만들기 체험 행사를 선보입니다. 또 국제습지센터에서는 교과 과정과 연계한 생태와 환경, 동식물 분야에 대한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한편 삼만 오천 제곱미터 부지에 핀 샛노란 유채꽃을 배경으로 바람개비 동산과 움집, 러블리 로드 등 다양한 촬영 장소를 제공합니다. 전남 지역의 심정지 환자의 생존율이 이 퍼센트에도 못 미치고 있습니다. 신속하게 대처하면 생존율을 크게 높일 수 있지만 관련 장비나 이에 대한 관심은 아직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의식이 없는 한 시민에게 경찰이 심폐소생술을 실시합니다. 운전 중 갑자기 쓰러진 이 오십 대 남성은 신속한 응급처치로 다행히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최근 삼 년간 도내에서 발생한 심정지 환자는 사천 명에 육박하지만 평균 생존율은 전국에서 가장 낮은 일 퍼센트 중반대에 그치고 있습니다. 환자 백 명 가운데 한두 명을 제외한 나머지는 목숨을 잃는 겁니다.
일일구 구급대가 접근성이 낮은데 그것을 구급대가 오기 전에 제대로 초기 대응을 못하다 보니까 골든타임이.
심정지 환자 발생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자동 제세동기, 이른바 심장충격기도 턱없이 부족합니다. 전남 지역에 설치된 제세동기는 모두 구백육십팔 대. 이 가운데 공공의료기관과 구급차, 학교에 있는 것이 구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주변에서 쉽게 찾아보기 힘들단 얘긴데 터미널 등을 비롯한 의무 설치 구역에도 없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것도 확인도 해야 되고 그런데요. 업무가 좀 많이 밀려있는 상태여가지고 법 자체도 행정 처분 사항은 없어요. 안 해도.
이 제세동기 사용 방법에 대한 홍보나 교육 그리고 시민들의 관심도 여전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작동 방법은 혹시 알고 계실까요?
글쎄 한 번도 사용을 해보진 않았습니다. 교육도 받지 않았는데 또 제가 또 잘못해서 또 뭐 또 더, 더 악화될 수도 있는데.
심정지 환자의 골든타임은 단 사 분. 이 시간 내에 심폐소생술을 실시하면 생존율이 세 배 이상 증가하고 자동 제세동기까지 이용하면 생존율을 팔십 퍼센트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형철입니다. 전남 지역의 개별 주택가격이 전반적인 부동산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평균 삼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시군별로는 광양 오 점 삼팔 퍼센트, 담양 오 점 일이 퍼센트, 고흥 사 점 칠 퍼센트 수준으로 올랐으며 주택 신축과 개발 예정지 주택에 대한 가격 상승 기대 심리가 작용했다는 분석입니다. 가격대별로는 삼억 원 이하가 삼십오만 오천 원으로 정-, 전체의 구십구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단독주택 최고 가격은 여수에 소재한 주택으로 이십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명문고 설립을 전제로 한 여도중학교 폐교에 대해 반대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여도중학교 폐교 반대 학부모 대책위원회는 어제 공청회를 갖고 학부모들의 의견 수렴과 동의도 없이 여도중학교 폐교를 담보로 명문고를 설립하겠다는 여수시의 생각은 큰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여도중학교의 경우 여수산단 임직원 자녀뿐만 아니라 인근에 거주하는 일반 학생들도 증가할 계획인데 폐교를 결정하면 자녀들의 통학에 큰 불편을 끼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호남 고속철도가 개통한 지 이제 한 달입니다. 여러 변화가 있었지만 무엇보다 이용객 증가세가 예상보다 훨씬 빠릅니다. 김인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북적이는 승객들로 비좁은 광주 송정역 대합실. 열차를 기다리는 사람들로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호남고속철 케이티엑스의 개통 뒤 늘어난 광주권 케이티엑스 이용객은 사십육 퍼센트로 기대 이상입니다. 케이티엑스 효과로 버스 이용객은 하루 오백 명이 줄고 항공 이용객 십오 퍼센트가 줄어들었습니다.
전년 대비해서 한 백삼십 퍼센트 정도 저희들이 예상을 했습니다. 예상을 했는데 그때보다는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순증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최대 오 일에 이르는 이번 황금 연휴에는 예매율이 최대 팔십오 퍼센트까지 치솟아 임시 열차를 투입했을 정도입니다. 이에 따라 광주시와 인근 시군은 관광지를 연계하는 아트 투어 버스를 도입하는 등 관광객 잡기에 나섰습니다. 아직 미미하지만 남도를 거쳐 제주로 가는 여행객도 늘고 있습니다.
And they want to see Jeju, so um, we thought it would be a bit of an adventure to fly and take a train and a boat. <laughs> We thought it would be fun because
우려됐던 의료나 쇼핑 쪽 빨대 효과는 아직 뚜렷한 변화를 보이지 않고 있지만 넓어진 선택의 폭을 누리는 소비자도 있습니다.
이번에 개통하고 나서 단축돼서 보시다시피 제가 임신하고 있어가지고 거기서 입원해서 여기 내려오기가 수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올라갈 때도 다시 한번.
아직 효과를 단정짓기 힘든 케이티엑스 개통 한 달. 그러나 복합환승센터 건립이 늦춰지며 도심까지 연결이 매끄럽지 못한 점은 지역민은 물론 외지인들에게 탑승을 망설이게 하는 확실한 걸림돌입니다. 쇠락하는 광주역 문제와 계속되고 있는 요금 논란, 호남고속철 이 단계 건설 문제 역시 빠르게 매듭지어야 할 과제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인정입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생태축제인 함평나비축제가 오늘 개막합니다. 나비의 군무와 만개한 꽃들이 상춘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문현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봄 햇살이 가득 찬 함평천 둔치를 따라 샛노란 유채꽃이 넘실거립니다. 육백만 송이 꽃들로 치장한 엑스포 공원은 축제 분위기로 한껏 달아올랐습니다. 함평군을 상징하는 호랑나비 등 국내외 스물다섯 종 십오만 마리의 나비들이 축제 기간 내내 화려한 군무를 펼치게 됩니다. 가족 관람객들에게는 직접 나비를 날려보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함평에 오게 되면은 어린이들이 제일 좋아해요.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이유는 여기에서는 알에서부터 애벌레, 번데기, 나비까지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로 한 해를 건너뛰고 치러지는 축제여서 이전보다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가축머리와 젖소목장 나들이 등 체험 행사만 스물여섯 개가 열리고 문화예술 공연과 기념 행사도 쉰 개가 넘습니다.
찾아오시는 관광객들에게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를 듬뿍 선사하는 그런 축제가 되도록 만전의 준비를 다 했습니다.
축제 때만 개장하는 황금박쥐 전시관과 자연생태공원, 양서파충류 전시관 등도 나비 축제에서 빼먹을 수 없는 코스로 꼽힙니다. 엠비씨 뉴스 문현철입니다.
순천대학교 건축학부 학생들이 도시재생 선도지역 사업 대상지에 들어설 건축물과 공원을 설계해 발표했습니다. 어제 순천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린 발표회에는 순천시와 함께하는 순천부읍성 역사문화 관광 자원화 사업을 주제로 순천대학교 건축학부 사 학년 스물두 명의 학생들이 참여해 모두 열세 개 작품을 발표했습니다. 발표회에서는 주요 사업부지인 구 승주군청 일대와 서문터 옆 공지 두 곳에 지역민과 관광객을 위한 편의시설과 관광 거점 시설을 설계해 일반에 공개하는 안이 제시됐습니다. 남해안의 대표 힐링길로 자리매김한 여수 갯가길의 삼 코스가 이달 개장합니다. 사단법인 여수 갯가는 오는 구일 방죽포 해수욕장에서 여수 갯가길 삼 코스에 대한 개장식을 갖고 일반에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삼 코스는 여수 돌산읍 방죽포에서 향일암에 이르는 길이 팔 킬로미터의 코스로 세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나들이길 오른.